인류가 가진 가장 무서운 무기, 무엇일까요? 아마 핵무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핵폭발 시 폭발로 인한 충격 말고도 폭풍과 열, 방사능을 방출하거든요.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짧은 순간에 엄청난 에너지와 열 복사선이 발생하는데요. 만약 이십 킬로톤급 핵폭발이 일어났을 경우 반경 일 점 칠 킬로미터 내에 있는 사람은 대부분 사망하고 폭풍은 사 킬로미터 이내, 방사선은 최소 삼십 킬로미터까지 피해를 유발한다고 하죠. 또 전자기파는 강력한 전자장을 발생시켜 반도체의 전자장비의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생각하기도 끔찍하지만 만약 핵공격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최선일까요?
핵공격 시 민방공 경보가 울릴 텐데요. 이때 지하철역이나 지하상가, 건물 지하 같은 대피시설로 신속히 이동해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할 땐 생활 필수품, 화생방 개인보호장비, 비상 대비물자 등을 준비합니다. 만약 금방이라도 폭발이 일어날 것 같다. 이럴 땐 거주지의 화재 대피 시설이나 화장실, 외부에 있다면 배수로 같은 곳에 핵폭발 반대 방향으로 엎드리되 폭발에 따른 충격과 섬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양손으로 눈과 귀를 막고 입은 벌리며 배는 바닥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또한 방사능 오염물질인 낙진의 피해를 막기 위해 우의나 비닐 등으로 몸을 보호합니다. 필요하면 흐르는 물에 비누로 샤워를 하여 오염된 물질을 씻어냅니다.